안녕하세요 여러분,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집돈버 구쯔입니다. 오늘 엔젤로보틱스 공모주 청약이 마감됐습니다. 바로 결과 확인해보고요. 예상 배정수 체크해볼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이렇게 오늘 마감이 됐고요. 환불은 주말 지나서 십구 일 화요일에 받게 됩니다. 자, 그럼 마감 결과 보겠습니다. 계좌는 무려 오십만 건이 넘어갔어요. 그래서 균등 확률은 더 낮아졌고요. 삼십칠 퍼센트 확률 한 주 추첨이 됩니다. 꼭 받으셨으면 좋겠고요. 증거금은 거의 구조 정도, 좀 애매한 구간까지 들어왔는데 비례 경쟁률 사천사백팔십사 대 일, 한 주 증거금 사천사백팔십사만 원 필요했습니다. 환불이 사 일이라 이자 부담이 됐음에도 꽤 많은 자금이 몰렸네요. 네, 그럼 예상 배정수 확인해 보겠습니다. 우선 일반 최고 한도가 만 삼천 주였죠. 소수점이 영 점 구로 높아서 영 점 육 이상으로 받을 수 있다 이렇게 확신하긴 어려워요. 그래서 받을 가능성이 높은 단위는 삼천오백 주 이상, 그리고 팔천 주 이상, 만 삼천 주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삼천 주나 만 이천 주의 경우 어, 소수점이 영 점 육 대가 나왔는데요. 단수주가 남지 않으면 좀 어려울 수 있고요. 그래도 가능성은 여전히 있으니까 기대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외 청약 단위별 확인해 주시고 최고한도 삼만 구천 주 청약 시 최대 열 주까지 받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비례 청약 시 최소 수익률입니다. 일반 최고한도 내에서 가능한 배정수고요. 사 일 환불에 예금과 마통이자 제외했습니다. 그럼 예금은 오십팔 퍼센트에서 칠십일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이 나와야 돼서 그래도 할만한 청약이 됐고요. 마통까지 사용한 분들은 좀 애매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수익까지 보게 되면 저는 수익률 백오십 퍼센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그 전에 사면 공모주가 먼저 상장하는데 이 결과에 따라 기대치 달라질 수 있고요. 그럼 예금으로 청약하신 분들 뭐 그래도 이에서 사만 원 정도 수익 가져갈 수 있는데 마통하신 분들은 수수료까지 빼면 남는 게 사실 거의 없겠네요. 네, 이제 상장은 삼월 이십육일 화요일 단독입니다. 공모가 기준 시총 이천구백팔십구억 적지 않고요. 수요 측의 소화액이 괜찮았기 때문에 최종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높여주게 된다면 유통금액은 칠백억대까지 낮출 수 있습니다. 그래도 여전히 부담되는 금액이긴 하고요. 부디 상장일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. 네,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제 이번 주 청약은 모두 끝났고요. 다음 주는 취소된 일정이 많아서 조금 한산해질 것 같습니다. 주말 동안 정리해서 삼 주차 일정 올려드릴 거니까 청약 전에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네, 한 주 또 고생 많으셨고요. 오늘 내용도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